자, 최근에 윤석열 대통령이 무안공항에서 발생한 최근의 사건에 대해서 위로의 글, 정중한 위로의 글을 대통령이 올렸습니다. 자, 전혀 문제가 될 이유가 없는 글인데요. 제가 간단하게 요약을 해드리자면은 소중한 생명을 잃은 분들, 가족분들에게 깊은 애도와 위로의 마음을 전합니다. 구조 인력들의 안전도 중요합니다. 당연히 구조 인력들도 중요하죠. 자, 정부에서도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이 어려운 상황을 하루빨리 극복할 수 있도록 국민 여러분들과 늘 제가 앞으로도 함께하겠다. 뭐 이런 대충 이런 내용의 글이 윤 대통령의 SNS에 올라왔습니다. 문제될 이유가 전혀 없죠. 자, 그런데 좌파 지지자들이 이걸 순순히 가만히 쓸 애들이 아니라는 겁니다. 득달같이 달려들어가가지고 이걸 가지고도 온갖 나노 밀리미터 단위로 트집을 잡고 있다라는 거예요. 기회만 엿보다가 이제는 올커니 무안공항이라는 지명을 쓴 게 잘못이다. 제주항공이라고 했어야 된다. 이런 식으로 프레임을 잡고 무한정 부당한 까기를 들어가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반응을 보면은 이 인간들이 그야말로 발작을 해요. 막 윤석열 땡땡땡이라고 욕설과 비속어가 나옵니다. 자, 여기도 보면은 비슷합니다. 무안공항 사건이라고 말하는 이런 쓰는 언론 쉐리들이 왜 이렇게 많냐? 언론사들 다 개같이 두들겨 패야 된다. 이런 말이 나옵니다. 대단한 자기 확신에 가득 차 있죠. 그 지들이 도덕적으로 우위에 있고 갑의 위치에 있다 싶을 때는 쟤들이 어떻습니까? 누구보다도 물리력과 폭력을 좋아한다라는 거예요. 그게 소위 여초 커뮤니티 민주파리하는 저런 애들의 진면목이라는 겁니다. 자, 여기도 한번 보시면은 무안공항이라고 말한 게 그렇게 화가 난다라고 발작을 하는 애들이 또 있습니다. 아니 근데 상식적으로 국가의 사고가 나가지고 대통령이 어디에서 사고가 났다라고 언급을 하면서 이 사건이 너무나도 가슴이 애통하고 참담하다. 이 어려운 상황을 우리가 하루빨리 극복을 해야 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글을 썼는데 이거를 가지고도 그러니까 문제를 삼는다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 정치병에 걸려버렸기 때문이죠. 분노에 그러니까 사로잡혀가지고 두 눈이 이렇게 미쳐버렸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도 보시면은 내란 수괴가 감히 이렇게 무안공항 드립을 쳤다고 막 분노를 해요. 분노가 하늘에 다. 무의식이 엿보인다면서, 윤석열의 무의식이 엿보인다면서 호남을 혐오한다라느니 온갖 그러니까 드라마 태조왕건에 등장하던 그 궁예 형님의 관심법이 21세기 버전으로 SNS를 타고 등장을 한다라는 겁니다. 윤석열의 속내를 막 꿰뚫어보죠. 자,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이 대한민국에 지금 진짜 많다라는 거예요. 욕설과 비속어를 남발하면서 자기 확신에 가득 차가지고 대통령이 위로글을 쓴 걸 가지고도 윤석열 개땡땡땡이라고 신발 신발 운동화 거리면서 난리를 칩니다. 그죠? 자, 그러면은 그렇게 위대하고 깨어있는 시민분들, 깨시민분들이 그렇게 분노하셨다고 하니까 파들파들 떨면서 뭐 그런가 보다 싶을 수도 있겠죠. 자, 그런데 웃긴 게 뭐냐면, 자, 아뿔싸.
우리 최고존엄, 우리들이 우덜의 최고존엄 이재명 대표께서도 무안공항이라는 얘기를 했다라는 거예요. 눈치가 없다, 그죠? 자, 근데 웃긴 게 뭐냐면은 저분들이 여기 대해서는 어떤 분노도 없고 어떤 반응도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또 이제 좀 민첩한 애들은 또 이렇게 억지를 부리겠죠. 야, 우리 이재명 대표님이 말하는 건 그게 다르다. 사건을 말하는 게 아니라 그저 장소를 얘기했던 것 아니냐. 이런 식으로 억지를 쓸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이 노란색 네모 박스를 보다가 잘 보세요. 석열이 형도 무안공항에서라고, 에서, 공항에서라고 이거 보이죠? 석열이 형도 그러니까 똑같이 단지 장소를 설명했던 것뿐이라는 거예요. 재명이가 공항에서 항공기가 추락했다라고 말하는 거랑 도입부가 똑같죠. 공항에서, 공항에서. 똑같다고. 윤석열도 똑같다고. 그런데 그분들의 반응은 왜 두 개냐고, 그죠? 그게 바로 그러니까 이중성이고 이중잣대잖아. 지독한 이중잣대잖아. 그러니까 핑계를 대지 말라는 거예요. 니들은 논리가 없다니까. 논리 없이 애초부터 그냥 프레임을 갖다 박아 놓은 거잖아. 억지를 쓰는 거라는 말이지. 근데 왜 자꾸 논리적인 척, 합당한 이유가 있는 척, 윤석열한테만 무슨 유별나게 국민들이 분노를 할 만한 대단한 이유가 있는 척 자꾸 억지를 부리냐고. 그거 아니잖아. 증오심과 정치병에 사로잡힌 거는 그러니까 니들이라고. 뭘 해도 그러니까 무슨 말을 해도 윤석열이랑 이쪽에 우파 사람들에게는 욕부터 갖다 박으려고 작정을 하고 있었으면서 그게 그러니까 뻔히 남들 눈에도 그런 바보 같은 태도가 보인다라는 거예요. 다른 국민들의 눈에도. 니들만 국민이냐 이 말입니다. 남들도 국민이죠. 우리도 국민이라고. 우리도 국민의 여론이라고. 남들도 국민이라고. 니들만 국민이야? 그런데 저 좌파 깨시민들을 보면은 항상 그렇죠. 자기들이 뭘 모르는지 본인들의 무지함을 모른다니까. 지들만 국민이고 쟤네들은 지들만 국민 다수의 여론을 항상 대표한다라고 하고 독점하려고 해요, 국민을. 그러니까 개인의 가치, 개개인의 목소리, 개개인의 생각이 다를 수도 있다라는 거를 쟤네들은 인정하지를 않는다고. 그래서 여러분들 좌파가 꿈꾸는 사회는 무서운 사회이고 참혹한 세상이 된다라는 겁니다. 누가 진짜 그러니까 국민 여러분들, 네티즌 여러분들 개개인의 편인지를 똑바로 그러니까 피하 구분을 하셔야 된다니까. 여기 여러분들 이글 쓴 인간도 한번 보세요. 제목을 한번 봐봐. 꼴에 그러니까 왜 자꾸 무안공항 사건이라고 하냐. 대단한 윤리시민 깨시민이 납셔가지고 세상을 향해가지고 지금 당당하게 그러니까 남들을 훈계하고 가르치려고 듭니다. 그죠? 그런데 정말로 다행스럽게도 국민들이 이제는 저런 인간들한테 선동을 잘 안 당한다라는 거죠. 좌파들의 여론몰이 사건 사고 프레임 앞에서도 이제는 면역력을 갖춘 국민들이 상당히 많아졌다라는 거예요. 대놓고 사람들이 여러분들 베스트 리플에서 이렇게 지적을 하죠. 전라도 애들의 피해의식은 도대체 어디까지냐. 엥? 대구 지하철 참사 어리둥절, 태안 기름 유출 사건 어리둥절.
철새 도래지라 가지고 원래 거기가 공항 부적합 판정을 받았던 곳인데 민주당 애들 너희들이 억지로 밀어붙였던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이런 팩트에 기반한 비판, 합리적인 근거를 갖추고 비판을 하는 댓글들이 이제 인터넷에서 등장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참고로 이런 게 그러니까 실제 국민 여론이에요. 링크로 좌표 찍어가지고 작업하지 않았을 때, 여론 조작질과 댓글 조작질이 없을 때 실제 민심은 이렇다니까. 내가 여러분들 장담하는데 윤석열 탄핵에 반대하는 국민들이 훨씬 많습니다. 훨씬 많아요. 그건 광화문 집회만으로도 증명이 돼. 그런데 그런 여론을 마치 아닌 것처럼 저것들이 억지를 쓴다라는 거예요. 586 언론노조와 민주당 애들이 왜곡을 하고 있다고, 건전한 국민 여론을. 국민들 대중들의 목소리를 있는 그대로 자기들이 그 비율을 그대로 전달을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지들이 그러니까 국민과 대중들의 눈과 귀를 가리고 여론을 독점하고 조종하려고 든다라는 겁니다. 굉장히 위험한 사회라니까. 아가리로는 국민들이 위대하다고 민심이 위대하다고 대중들을 위하는 척을 할지도 모르죠. 하지만 실제로는 자기들은 그러니까 내심 자기들이 그 민심 머리 꼭대기 위에 서 있다라고 자부심을 가지고 있다고. 지들이 능수능란하게 이 민심, 민의라는 거를 조작할 수가 있고 휘두를 수 있다라는 거를 세상에 과시를 한다고. 내가 곧 민심이다. 짐이 곧 민심이니라. 짐에게 나한테 기업인들 너네들도 잘 보여라. 온 세상도 다 나한테 잘 보여라. 굉장히 비열하고 오만한 생각을 실제로는 그 민주파리 깨시민들, 민주당 애들이 가지고 있다라는 그 부분을 내가 지적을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렇게 비판을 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은 거예요. 이게 실제 민심이니까. 제주항공이면은 사람들이 제주에서 사고 난 줄 알잖아. 일단 어딘지 정확하게 알아야 되는 거 아니야? 대체 무슨 피해망상으로 무안을 입에 담지 말라 마라 하는 거냐? 이태원은 할로윈 참사라고 하지 말고 이태원이라고 얘기하라고 그렇게 떠들어대더니 이거는 갑자기 태도를 바꿔가지고 지명을 말하면 안 된다는 거냐? 무안공항이 문제가 없기는 왜 없냐? 활주로가 짧은 것도 사실이고 다른 지방공항들도 다 짧다라는 식으로 우길 거라면 그 지방공항들까지 전부 다 고치고 손봐야 되는 거 아니겠냐? 이게 괜찮은 일이냐? 지방자치단체들, 그러니까 정치권 인간들 지들 욕심으로 승객도 없는 세금 축내는 적자공항을 지금 대한민국 전국에 여기저기 지어놨는데 그 대표적인 예시가 무안공항 아니냐라고 사람들이 지적을 한다라는 거죠. 또 여기도 보시면은 철새 도래지와 인접해 있어가지고 거기부터 지은 것 자체가 그러니까 틀려먹었다. 새를 그리고 쫓아내고 관리하는 것도 공항의 임무일 텐데 그러면은 관리 실패한 거 아니냐. 맞는 말이죠. 또 요 밑에 댓글을 보면은 또 이런 것도 있습니다. 사고 초반이니까 일단 어디서 일어났는지 알려주는 게 맞지 않냐. 이런 얘기들을 그러니까 사람들도 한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세요. 성수대교 붕괴 사건이라고 하지 무슨 건설사 철골 구조물 붕괴, 다리 붕괴 사건 이렇게 말합니까? 아니죠. 사람들에게 각인되어 있는 대표적인 지명, 장소, 위치가 등장하는 경우가 자주 있다라는 겁니다. 삼풍백화점 붕괴 사고라고 하지 이거를 무슨 건설사 콘크리트 복합 구조물 붕괴 사건이다라고 얘기합니까? 아니라는 거죠. 대표적인 위치, 이름을 언급을 하잖아.
미국의 여러분들, 미국의 비행기가 허드슨 강에 그 성공적으로 그 불시착해가지고 이제 탑승했던 승객들 전원이 생존을 했던 그 감동적인 일화 있지 않습니까? 영화도 나왔었는데 허드슨 강의 기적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좀 쳐 넘어가라고 그냥 좀. 무안공항이라는 명칭 가지고 발작하는 너는 그러니까 깨시민이 아니라고. 이 와중에 그러니까 지독한 이중성과 내로남불의 심술을 부리면서 또 다른 엄한 희생양을 찾아가지고 굶주린 하이에나처럼 SNS에 눈깔 번들번들거리면서 돌아다니지 말고, 희생양을 찾아서 돌아다니지 말고 그 못돼 처먹은 후진국 깨시민 습성을 이제는 좀 제발 갖다 버리란 말이야. 넘어가라고. 이런 거 흔한 사례니까. 허드슨 강의 기적이라는 영화도 있지 않습니까? 그럼 이 영화 감독도 붙잡아 와야 되겠네요, 대한민국에. 이런 거는 그러니까 왜 느그들이, 그 대단한 깨시민 느그들이 불편해하지 않냐고. 이중잣대 아니야 그게. 머릿속에 원리원칙이 없으니까. 이거는 그러니까 감동적인 사건이라서 뭐 성질이 다르다. 개소리 하지 마세요 진짜. 혼난다. 어른이면은 부끄러운 줄 알고 인정과 수용을 하라고. 그러니까 아직도 민주당을 지지하고 있는 너는 그러니까 깨시민이 아니란 말이야. 네가 바로 정치병 환자라고. 네가 무안공항이라는 단어 하나에 발작하는 네가 그러니까 정치병 환자란 말이야. 사람들이 그래가지고 이렇게 비판을 하는 거예요. 이런 게 표현의 자유라고. 그리고 실제로 이런 사람들이 우리 사회를 위해서 올바른 목소리를 내고 있는 거잖아, 소신 있게. 사고가 일어난 지 하루도 안 됐다, 이 기집애야. 지역명을 알려줘야 어디서 사고가 났는지 사람들이 알 것 아니냐. 한 네티즌의 일침입니다. 가치 중립적으로 지명을 언급하는 거지 거기에 무슨 어떤 나쁜 의도가 있는 거는 누구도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무슨 제주고 무안이고 둘 다 지명을 이제 사용하지 말라는 식으로 일사불란하게 또 지령이 내려오기도 하고 지금 이런 짓거리들이 행해지고 있더라고요. 근데 여러분들 말이라는 거는 대중들이 그렇기 때문에 자유롭게 좀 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남의 입을 검열하지 말자니까 우리. 자꾸 그러니까 나라 안에 금기가 많아지고 성역이 많아지고 대중들 개개인이 내 입을 열기 전에 남의 눈치를 보면서 스스로 SNS를 검열해야 되는 그런 사회는 행복한 사회가 아니라고요. 그거는 굉장히 불행하고 무서운 세상이란 말이야. 오죽하면은 네티즌들도 이렇게 비웃습니다. 무안을 무안이라고 부르지 못하고. 무슨 홍길동입니까? 해리포터에 나오는 그 볼드모트예요? 감히 이름을 말하면 안 되는 그런 성역입니까? 정신 차리라는 거야. 그러니까. 대구 지하철 사고는 왜 대구 지하철 사고라고 하는데 대구는 왜 언급하는데 그러면? 스페인 카나리아 제도에 보면은 여러분들 테네리페 공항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이게 좀 옛날 사건이에요. 정말 안타깝게도 1977년 무렵에 공항에서 사고가 난 적이 있습니다. 이륙을 하다가 세상에 비행기끼리 충돌을 하는 일이 있었다라고 해요. 안개가 심해가지고 그날 앞이 뭐 잘 안 보였다라고 합니다. 관제탑에서도 그렇고 비행기들끼리도 그 멀리 떨어진 그게 잘 안 보였다라고 해요. 수백 미터 앞이. 자, 그래가지고 이 스페인 테네리페 공항의 사건처럼 공항의 이름이라든지 장소의 이름을 가지고 사건의 이름으로 쓰는 경우는 생각보다 굉장히 흔하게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뭣도 모르면서 발작하지 말라고. 가만히 있으면은 중간은 간다라는 속담이 그래서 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윤석열 대통령이 국민들을 위로하는 그런 단순한 글에도 저렇게 나노 밀리미터 단위로 하나하나 발작을 하고 분노를 하는 저 사람들이 과연 깨시민인가? 아니라는 거죠. 정치병 환자잖아요. 저 사람들이야말로. 우리가 아니라 저 사람들이 정치병 환자라니까. 자, 그러면서 그리고 윤석열이 국민을 위로하는 것에는 그렇게 발작을 하던 저분들이 이재명 남조선 최고존엄님의 발언에는 왜 이를 악물고 이 악물고 모른 척을 하냐고. 그 재명이 SNS 페이지에도 똑같으면은 우르르 몰려가지고 악플을 달아야 정상 아닙니까, 최소한. 그러니까 저런 것들이랑 우리랑 똑같은 한 표라는 게 여러분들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심지어 쟤들은 자기들이 깨시민인 줄 알고 감히 우리를, 다른 국민들을, 이웃들을 어떻게 합니까? 지들이 가르치려고 든다고. 그게 얼마나 화가 나고 답답한 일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 제가 몇 년 전에도 이런 애드립을 친 적이 있는데 진짜 얼음사이다 교육대를 세금으로 세워가지고 저런 애들 붙잡아다가 국민 계몽교육을 시켜야 된다니까요. 여러분들 얼음 교육대를 세워야 된다는 이게 막말이 아닙니다. 국가를 위한 덕담이죠. 애국자라고 훈장받아야 돼. 이런 말하는 사람은 애국자라고 진짜 훈장받아야 된다니까. <laughs> 자, 웃자고 하는 소리고, 여러분들 이성과 상식이 있는 국민들, 그러니까 게임을 승리로 견인하는 사람들을 버스기사라고 부릅니다. 그죠? 오버워치 롤에서 게임을 잘하는 사람을 버스기사라고 해요. 그러면은 버스기사가 버스 운전을 하고 차를 태워주면은 그냥 얻어 타라고 입 다물고. 근데 아이언, 브론즈, 실버, 골드, 부실고래들이 정치질을 오질나게 한단 말이야. 심지어 달리는 버스에서 자꾸만 창문을 열고 뛰어내린단 말이지. 이게 그러니까 지금 불쌍한 대한민국의 꼬라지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